자, 갑니다. 자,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유리 second FANMEETING TOUR Chapter two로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 인사를 드립니다. 아우, 예뻐라. 자, 와. 왼쪽으로 살짝 또 몸을 틀어서 한번, 네, 유리 씨 마이크 제가 잠깐 들고 있을게요. 네, 네. 아우, 예뻐라. 진짜 이런 공주가 없지. 네. 오른쪽도 한번 몸을 틀어주시고요. 네. 아우, 예뻐라. 어떡하니, 정말 눈에 담을 수가 없다. 너무 아름답고 사랑스러워서. 자, 이 층, 삼 층도 많은 분들 계신데요. 뭐 시선을 살짝 위로 한번 봐주세요. 네. 우! 네. 아이고, 하트 포즈로 많은 분들이 또 우리 유리 씨께 사랑 보내주고 계시네요. 왼쪽도 살짝 위로 한번 봐주시겠어요? 왼쪽 위로도. 네. 자, 오른쪽 위로도 좀 봐주시고, 네. 정면 멀리도 한번 봐주세요. 정면 멀리도. 아우, 좋아요. 네, 여러분들 많이 담으셨죠? 우리 예쁜 유리 씨 모습, 공주장가 유리 씨 모습 많이 많이 담아주시고, 우리 아쉬운 대로 서비스로 하나만 더 할까? 그럴까? 토끼? 토끼를 많이들 원하시네. 귀, 귀걸이, 아, 토끼하고 선글라스까지요? 많이, 예, 조합이 조금 그러니까 우리, 어, 어떤 토끼 원하세요? 세 개나 있어, 요거까지. 요거, 요거? 네. 모자요? 중간 거, 이거? 큰 거? 아, 큰. 일 번으로 갈게요. 일 번으로 갈게요. 자, 요거는 이 턱에다가 그 찍찍이로 딱 붙여가지고 하는, 진짜 완전 이거, <gasps> 어떡해. 어떡해. 벌써 사랑, 어머, 진짜 또 이 친구 같다. 어떡해.
뭐가 약간 잘못된 것 같죠?
조금만 뒤로. 어, 이렇게 젖혀야 되네. One, we are one. 창일 속에 들어오는 던져. 잠깐 귀가 자꾸 내려오네. 지금 눈치 챙겨라. 네. 어. 아, 귀여워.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들의 자랑, 여러분들의 배우 권유리 씨입니다. 오늘의 권토끼입니다. 아, 사랑스러워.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서.